마소가 스리마일 섬 원전 재가동한다고? 진짜 파격적인 발표다. 근데 이 원전이 개유명한 이유가 있음. 미국 역사상 최악의 원전 사고가 여기서 터졌거든. 이 사고 이후로 미국에서 신규 원전 건설이 거의 중단됐다고 보면 됨. 그만큼 파급력 쩔었음. 근데 재밌는 건 사고 났던 이 호기가 아니라 일 호기를 재가동한다는 거. 일 호기는 이천십구 년에 경제적인 이유로 멈췄었거든. 마소랑 컨스텔레이션 에너지가 이십 년 전력구매 계약 체결함. 스리마일 섬 일 호기 재가동해서 마소 ai 데이터센터에 전력 공급할 예정. 이천이십팔 년 재가동 목표로 미 원자력 규제위원회 승인 필요함. 팔백삼십칠 메가와트 발전 가능, 팔십만 가구 공급량이다. 펜실베이니아 지디피에 백육십억 달러, 일자리 삼천사백 개 창출 효과 있을 듯. AI 때문에 전력 수요 개쩌는 듯. 마소뿐만 아니라 아마존도 원전에서 전기 사온대. 원전 재가동 미국 역사상 처음이란다. 실제로 탈원전 기조 바뀌는 신호탄인 것 같고 주민 육십 퍼센트 이상이 재가동 찬성했대. 원전에 대한 인식 바뀌는 중이고 빅테크들 탄소 중립 선언하더니 진짜 실천하는 듯. 근데 전기 더 쓰려고 원전 키우는 게 과연 친환경적인가? 좀 아이러니하긴 한데 대안이 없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임. 이런 식으로 빅테크들이 에너지 산업에 직접 뛰어들면 기존 전력회사들 입지 좁아질 수도 있음. 미국 원자력 관련 회사도 주목해야 할 것 같고. 마소 AI 전기 엄청 먹어서 원전 하나 통째로 받치네.